안녕하세요. 착한 소식 기자 김예은입니다. 저희 가납초등학교는 7월 26일부터 8월 17일까지 23일간 방학을 마치고 8월 18일 날 개학을 하게 되었습니다. 가납초등학교 학생들은 여러 주제로 한 선택 과제물들과 새로운 학기를 반기는 마음으로 등교를 하였습니다.
8일 개학날에는 친구들과 방학 동안 있었던 일들과 일상을 공유하며 새학기를 맞이한 가납초 학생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
방학 동안 가장 하고 싶었던 일이 무엇이었나요?
바다에 가는 게 제일 하고 싶었어요.
방학 때 어떤 계획이 있으셨나요?
일단 저는 그 발로란트 실버 1 찍기였습니다.
계획이 잘 이루어졌는지 말해주세요.
그 브론즈 2에서 <laughs> 잘렸습니다.
여름방학이 어떤 도움이 되셨나요?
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예, 여름방학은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선생님들과 학생들에게 쉬어가고 또 청산하고 새로운 경험을 뜻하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.
여름방학이 끝나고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?
방학 끝나면 좀 속상하죠. 아마 우리 가납 친구들도 그러지 않을까요? 방학이 끝나면서 새로운 시작, 거기서부터 무엇을 할 것인가를 갖다가 생각해 볼 것 같아요. 그렇다 그러면 내가 제일 재미나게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생각해 봐요. 교장 선생님도 지금은 여름방학이 끝나면서 무엇을 새롭게 도전할까를 생각해 보고 있어요. 궁금하죠? 교장 선생님은 지금 뭘 도전해 보고 싶으냐면은 이쁜 농사, 아트농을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무엇 할지를 갖다가 항상 꿈꾸고 간절하게 노력하고 있어요. 근데 아마 생각만 해서는 아무것도 안 되죠. 교사 선생님은 그 의지를 가지고 작은 거 하나부터 무엇 실천할까 생각해보고 있어요.
여름방학을 무사히 지낸 학생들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나요?
아마 방학 동안에 각자의 계획대로 한 친구도 있을 거고 또 속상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교사 선생님은 항상 그 지나고 났을 때 생각하는 게 딱 하나 있어요. 계획대로 됐냐 안 됐냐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제일 중요한 거는 교사 선생님은 포기한다, 포기하지 않는다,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교사 선생님은 우리 가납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여름 방학 때 분명히 잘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방학 계획한 대로 전혀 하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그렇지만 현재의 나는 포기하지 않는 힘만 있다 그러면 방학은 또 돌아오죠. 그렇기 때문에 여름 방학을 어떻게 지냈냐 보다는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가 더 중요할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씨앗이 계속 여물어 갈 수 있도록, 그래서 꽃이 피어갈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름방학을 잊어버리고 또 겨울방학 생각하면 되잖아요. 그렇죠?
학기에는 여름방학이 끝난 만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또 나머지 날들을 나아가는 날들이 되길 바랍니다. 가납초등학교 학생들의 또 다른 시작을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가납초 착한 소식 기자 김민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